일월 십이일 토익 파트 오 백십구 번 논란의 문제라고 아, 아주 훌륭한 친구가 연락이 왔어요. 자, 어떤 내용입니까? 직원들이 아, 이 재무부서 아니면 회계부서의 직원들이 갈수록 더 바빠질 것이다. 평상시보다. 그들이 바로 연, 아, 그 어떤 회계 감사를 검토해 준비해 나갈 때 이런 이야기예요. 그래서 갈수록 더기 때문에 정답은 increasingly busier, 뭐 increasingly busy 해서 정답은 C가 되겠습니다. 뭐 시험과 보기는 달라요. 뭐 A번 같은 경우는 remotely 이런 식으로 나왔을 거예요. 그리고 어, B번 같은 경우는 briskly. 아, 근데 빨리 바빠진다. 아, 그건 좀 이상하죠. 중복이 돼요. 그리고 carefully도 조금 이상해요. 그래서 그런 것보다는 갈수록 더 바빠질 것이다. C. 인생은 즐겁게. 토익은 김대균 토익킹과 함께. Thank you. 감사합니다.